약 2km 앞 월계 1교에서 하계역 을지병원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오늘은 중계동에서 김 사장님 만나서 춘천하고 화천으로 낚시를 갈 예정입니다. 저는 지금 한참 배우고 있는 중이니까 가면은 우리 김 사장님께서 워낙 고수시기 때문에 포인트라든지 낚시하는 법이나 이런 걸 많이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. 그래서 몇 번째 좀 따라다니고 있는데 저는 잘 안 잡히더라고요. 어쩌다가 한두 마리씩 잡긴 하는데 그래도 낚시하는 시간이 즐겁고 또 같이 오며 가며 이런저런 얘기하는 게 주말에 그래서 같이 움직이는 시간이 너무 즐겁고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도 많이 필요하지만 가끔은 친구분들이나 가까운 분들 같이 낚시도 좋고 등산도 좋고 바람도 좀 쐬고 그러시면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500m 앞 하계역 을지병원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붉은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
아무튼 오늘도 낚시하면서 허탕치지 않고 한두 마리라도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요새 늘 허탕을 쳐가지고 저는 괜찮은데 오히려 사장님이 좀 민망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은 꼭 잡을 수 있도록 잘 더 배워보겠습니다. 나중에 낚시터 가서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